남편이가 눈을 보여주겠다며 <laughs> 한라산 길로, 산길로 서귀포를 넘어가는데 이 상황이 이게 <laughs> 눈이 이게 <laughs> 있을까요? 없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남편이는 더 올라가면 있다고 자부하지만 내 생각엔 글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, <laughs> 햇볕은 쨍쨍, 나뭇잎은 반짝.
아무리 가봐도 뭐 눈은 글렀다고 봐야죠? <laughs> 그래도 뭐 산길을 드라이브 하는 걸로 만족하면서, 아, 그런데 이렇게 가다 보면 여기 관광객들도 많이 서서 관람을 하시는 목장이 있어요. 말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왜 오늘은 말도 없어? <laughs> 왜 말도 한 마리도 안 나왔어? 얘들 어디 갔어? <laughs> 우리 남편이 당황해. 뭐 어쩔 수 없어요. 인생 다 그렇죠. 자부하지 마세요. 이게 내 생각대로 돌아가지 않아요. 그냥 주어진 환경에서 기쁨을 찾아봐요. 행복한 드라이브. 우리의 서귀포행의 이유는 이건희컬렉션 이중섭 특별전 칠십 년 만에 서귀포 귀향을 관람하기 위해서예요. 서귀포시에서 이중섭이 잠시 머물렀던 이중섭 거주지를 중심으로 이중섭 거리를 만들고, 거주지 뒤쪽에 예전부터 이중섭 미술관은 있었지만 사실 제대로 된 이중섭 작품이 없는 그냥 스토리관 같은 아쉬움이 많은 곳이었는데 진짜 이중섭 작품이 왔다니 안 와볼 수가 없잖아요. 미리 예약을 하고 시간에 맞춰서 와봅니다. 정말 딱 정시에 입장이 가능해요. 다들 밖에서 대기를 하고 있네요. 사실 뭐 예약이 막 어려운 정도는 아니었어요. 서울 이건희 컬렉션은 정말 예약 경쟁이 아주 치열하다고 들었는데 제주 이중섭 작품전은 작품 수가 많지 않아서 그런지 제주도에 있어서 그런지 뭐 그 정도의 열기는 아닌 것 같아요. 들어와 보니까 유리문 안에 갇혀있는 작품들이 아, 이 실물을 보고 있으면서도 뭔가 화면으로 보는 듯한 거리감이 느껴져서 좀 아쉽네요. 딱 열두 점이 있는 전시입니다. 참 소중하면서도 아, 이, 또 이것도 좀 작품이 너무 적어서 아쉽기도 해요. 일 층에 작품 전시가 있고 이 층에는 스토리관이랑 뭐 미디어관 이런 게 있어요. 스토리관은 예전부터 있었던 곳인 것 같고 미디어관을 꾸며놨는데 음, 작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. 잠시 앉아서 그 조금 더 작품에 몰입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옥상에 올라가면 탁 트인 view가 관광객들이 보기에도 흥미로울 것 같은데 아닌가요? <laughs> 저는 원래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걸 너무 좋아하잖아요. 상쾌하고 꽤 기분이 좋았습니다.
관람 시간은 딱 오십 분으로 제한돼 있어요. 어, 사실 아주 꼼꼼하게 보지 않고 그냥 대충 훑어보면 일, 이십 분이면 충분할 수도 있는 수준이에요. 어, 그래도 저는 이게, 아, 나오기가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작품을 본 다음에 다시 또 하나씩 하나씩 다시 가서 꼼꼼하게 관람을 합니다. 이 반고흐나 이중섭 같이 그 작가의 그 슬픈 인생 스토리가 대중에게 이렇게 잘 알려진 그런 작가들은, 어, 그런 그 작가들의 작품들은 그냥 단순히 그림을 보는 느낌이 아니라 자꾸 작품 속에서 그 사람들의 스토리가 읽혀져 갖고 더 눈길이 가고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, 어, 심취한 척 미술품을 막 감상하고 막 아름답게 막 <laughs> 이러고 나와서 우리 부부의 대화, 아 배고파 밥 먹자 <laughs> 뭐 이런 원초적인 수준을 벗어나지 못해요. 이중섭 거리는 정말 내가 애정하던 관광 코스였는데 뭔가 인기가 많아지고 이 개발의 바람이 불면서 오히려 예전의 운치가 많이 사라진 모습이에요. 나도 예전에는 오는 지인들을 꼭 여길 끌고 왔었는데 안 와본 지가 오래됐을 정도입니다. 그래도 익숙한 몇몇의 가게는 아직 자리를 잡고 있고 주말에 열리는 이 길거리 장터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아직 열리는 것 같네요. 그래도 사람은 좀 많이 준 듯한 느낌이에요. 이중섭 미술전을 계기로 이 거리가 좀 살아나길 바라봅니다. 우린 그냥 가까이 보이는 식당에 들어왔어. <laughs> 비빔밥과 라면을 시켜보아요. 아, 어쩌다가 보니까 밥도 라면도 다 문어네요. 이 집이 약간 문어 특화된 그런 식당인 것 같긴 한데 다른 메뉴도 있어요. 어, 배가 고프고 기대도 없으니까 뭐 당연히 맛있겠죠. <laughs> 음식은 두 개 다 좀 매콤한 맛이었는데 뭔가 속도 풀리고 맛이 좋았어요. 우리 둘 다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. 아, 집에 들어오는 길 아까는 오일육 도로를 타서 자기가 눈을 못 보여줬다며 남편이가 아우 집념의 사나이야. 천백 도로로 가겠다고. 그대 마음대로 왔어요. <laughs> 하고 우리는 천백 휴게소로 갑니다. <laughs> 아, 천백 도로 이렇게 휴게소 가까워 와도 이거 뭔가 느낌이 쎄한데. <laughs>
뭐?
어, 눈 있잖아.
<laughs> 있네, 있어, 눈 있어. 아이고, 진짜. 이거 보라고 온 거야, 나 지금? 나 지금 이거 보라고 데리고 온 거냐고.
이건 뭐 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에요. 아직 덜 녹은 눈이 이렇게 바닥에 좀 깔려 있긴 한데, 아, 이걸 눈이라고 해야 돼? 아니라고 해야 돼? <laughs> 아, 그래도 남편이는 성공적이라면서 아주 혼자 좋아요. 아주 긍정적인 사나이야. <laughs> 그래, 네가 좋다면 나도 좋다. <laughs> 이래야 같이 사는 거죠.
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짧은 산책로를 이렇게 걸으니까 또 그것도 좋아요. 아, 요즘 겨울이 너무 겨울답지 못해서 뭐 기후변화 등 이런 걸 걱정스럽게 생각해야 되는데 추위를 워낙 싫어하는 저는 아, 이기적이게 이렇게 따뜻한 겨울이 좀 좋네요. 즐기고 있네요. 죄송해요. 조금 더 책임감 있는 어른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해 봅니다. 아, 너무 많이 먹는 것도 탄소 배출에 영향을 <laughs> 준다고 들은 것 같은데, 아, 나 어떡해. 아, 조금 덜 먹고 덜 싸고 <laughs> 하는 노력을 해야겠다는 이런 또 원초적인 대화를 아, 이중섭으로 시작해서 웬, 아유 진짜 먹고 사는 얘기로 오늘도 끝나네요. 죄송해요. 너무 단순해서 뭐 죽기 전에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어볼게요. 노력해볼게요. 여러분들은 이런 나를 보면서 아, 저 인간보다는 내가 좀 낫다 이런 그런 자부심을 가질 수 있잖아요. 저는 또 그런 행복을 여러분에게 드리네요. <laughs> 그럼 오늘도 행복하게 이만. 바이.